올해 소아청소년 의료 현장에 심각한 경고음이 울리고 있습니다. 소아감염병이 대폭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는 가운데 소아청소년병원협회는 정부의 선제적 대응과 체계적인 관리 대책이 절실하다고 촉구했습니다. 최용재 대한소아청소년병원협회 회장은 십오일 기자회견을 통해 지난해 발생한 백일해 사망사건을 언급하며 소아감염병 관리 체계의 미흡함을 지적했습니다. 최 회장은 올해 소아의료체계가 특히 취약한 상황에 놓여 있다며 소아감염병 상시 대응체계 구축을 강력히 제안했습니다. 소아청소년과 전공의 부족과 감염병 증가가 겹쳐 의료 현장은 아비규환이 될 가능성이 크다고 경고했습니다. 협회가 진행한 소아감염병 증가 추이에 관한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응답한 대표원장 팔십오 퍼센트가 올해 소아감염병이 증가할 것이라고 예상했고 이 중 사십육 퍼센트는 증가폭이 이십 퍼센트를 넘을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올해 유행이 우려되는 주요 감염병으로는 사람 메타뉴모바이러스가 삼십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이어 독감, 마이코플라스마, 아데노바이러스 순이었습니다. 메타뉴모바이러스는 발열, 기침 등 감기와 유사한 증상을 일으키며 심할 경우 폐렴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이 바이러스는 주로 소아나 면역력이 약한 성인에게 나타나며 국내에서는 이천십사 년부터 급성호흡기 감염증 감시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방 백신이나 항바이러스제가 없어 증상 완화를 중심으로 치료해야 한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최 회장은 소아청소년 병원 대표들이 우려를 제기한 점은 정부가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한다며 이제는 사후 대처가 아닌 선제적이고 전향적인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정부와 의료계가 협력해 감염병 예방 및 관리 체계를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네트워크 시범 사업과 같은 의료 전달 체계가 효과적으로 작동하도록 확대하고 발열 클리닉과 같은 전문 시스템의 홍보를 강화해야 한다는 요구도 나왔습니다. 소아청소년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선 국민 스스로도 생활 속 예방을 실천해야 합니다. 마스크 착용, 손 씻기 등 기본적인 감염 예방 수칙을 지키고 밀집 지역을 피하며 면역력을 높이는 식단 관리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가들은 소아 감염병의 창궐을 막기 위한 정부와 국민의 공조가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상 케이파이 뉴스였습니다.